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초피를 해볼 거예요. 아, 코방맹이 소리 죄송합니다. 자, 이번 주제는 무엇을 할까요? 무엇을 할까요? 무엇을 할까요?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. 배터리 오 퍼센트 남았습니다. 그동안이라도 즐겨주세요. 들어온 거 맞나? 일단 첫 번, 첫 번째 한번 해볼게요. 끼기. <laughs> 잠시만요.
안녕하세요, 마마무 사랑해님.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찾기를 할 건데, 어, 첫 번째 주제 무엇을 할까요? 일단 주제를 정해주셔도 돼요. 네, 반모 가능해요. 반모하고 바로 가시는 건 아니겠죠? 네, 아무튼 반모 돼요. 저는 십이 명입니다. 네. 그래요? 아, 아니지. 아, 그래? 고마워. 반, 관심 걸어줘도 고마워. 주제 정, 주제를 정해줬으면 해. <laughs> 기쁘네요. 주제는, 어, 배터리 지금 사 퍼네요. 아이돌? 어, 음, 어떡하지? 아, 아, 미안해. 아이돌은 안 될 것 같아. 아이돌 몰라요. 죄송하지만 아이돌은 잘 모릅니다. 배터리가 사 퍼네요. 아, 네. 액계, 아, 애게, <laughs> 애게, 액계, 액계 재료로 할게요. 미리 쓰기 없기. 응, 좋아. 기다려봐. 나도 이런 날이 올 줄이야. 이런 날 별로 없었거든요. 어, 나 말했는데 열두 살이야.
음, 아홉 번째는 열 개만 낼 거예요. 음, 그리고 다음 주제로 넘어갈 거예요. 마마무 사랑해요. 어, 음, 편하게 뭐라고 부르지? 음, 잠시만. 좀 더 밟아가 보시, 보이, 보이니? 음, 무무야. 나는 그냥, 어, 사탕이라고 불러줘. 아, 여덟 개만 할게. 됐어. 됐어. 이건 잘못 쓴 거야. 지금 실제 화면에서는 이거를, 이거를 지우고 하고 있어요. <laughs> 물풀, 물, 리뉴, 리뉴, 물풀, 물, 리뉴까지 맞았어. 어, 맞았어. 다음에 이렇게 있어. 이거 디귿이야, 디귿. 모르겠어? 이거 너무 쉬운데? 어렵나? 소다, 오케이. 이거 모르겠으면 힌트 줄게. 아, 분명히 한 명 더 오기로 했는데 안 오네. 소다, 음, 물풀, 물, 리뉴, 소다. 다섯 번째 힌트. 이거는 저는 액괴를 안 만들고 못 만지지만 이거는 아마 팔백 원에서 천 원 정도에 팝니다. 오 번 답은. 팔백 원에, 팔백 원에서 천 원 정도 사이에 팝니다. 가격 말해줬고요. 아, 참고로 제 실시간에서는 욕은 안 합니다. 욕의 뜻은 아, 절대로 아니에요. 봉사, 네, 맞았어. 아이클레이.
아이클레이 이제 두 개만 남았어. 이거는 잘못 써가지고. 아예 화면, 아, 보기 불편했겠다. 아이, 화면, 화면이 왜 이러지? 그냥 내가 들게. 아.